안녕하세요, 창근 씨.
늦었어, 늦었어.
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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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특집. 우리 설특집. 열린음악회. 창근 씨, 창근 씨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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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창근 씨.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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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세요, 창근 씨. 세운 씨, 세운 씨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열린음악회.
안녕.
설아. 안녕하세요, 설아 씨. 안녕하세요. 잠시만, 잠깐. 너무 빨리 들어가셔서 어떻게 잠깐 멈춰 주시면 안 될까요?
리허설에.